매일 묵상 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화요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 여호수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그때 레위 사람들의 지도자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 지도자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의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우리가 살 성과 우리 가축들을 키울 초지를 우리에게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레위 사람들에게 다음의 성과 초지를 자기 유산 가운데 주었습니다. 우선 그핫 가문을 위해 제비를 뽑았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인 레위 사람들은 제비를 뽑은 결과 유다지파, 시므온 지파, 베냐민 지파에서 열세 개의 성을 갖게 됐고 남은 그핫 자손들이 제비를 뽑은 결과 에브라임 지파 가족, 단 지파, 므낫세 반 지파에서 열 개의 성을 갖게 됐습니다. 게르손 자손들이 제비를 뽑은 결과 잇사갈 지파 가족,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에서 열세 개의 성을 갖게 됐습니다. 므라리 자손들이 그 가문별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스불론 지파에서 열두 개의 성을 갖게 됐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언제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육 절에 게르손은 나그네가 되다라는 뜻으로 레위의 장남입니다. 게르솜으로도 불렸습니다. 그의 후손 중에는 다윗시대 이후에 찬양대로 활약한 아삽 가문이 유명합니다. 게르손 자손은 성전 곳간을 관리하는 임무를 맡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 당당하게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다는 믿음과 감사로 기도해야 합니다. 첫째, 말씀을 붙잡고 구하라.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땅이 분배되고 도피성도 정해진 후 레위 족장들은 여호수아와 다른 지파 족장들에게 나아가 성읍과 목초지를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오래전에 모세를 통해 레위 지파에게 성읍과 목초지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의 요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했습니다.
둘째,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레위 지파의 요구대로 다른 지파들이 성읍과 목초지를 주었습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은 가나안 땅의 남부와 중부, 요단강 동편에까지 고루 퍼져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셋째, 보내심에 순종하라. 레위 지파가 성읍과 목초지를 할당받을 때도 제비뽑기 방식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사람의 기대와 생각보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며 겸손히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할 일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아무리 간절히 구해도 얻지 못합니다. 혹시 원하는 것을 손에 넣더라도 그런 것은 복이 아니라 오히려 화가 됩니다. 그러므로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한 뜻이 삶 가운데 이루어져 갈 것입니다. 삶의 적용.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 말하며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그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 맞을까요? 하나님의 자녀라 자처하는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그가 진정한 자녀이겠습니까? 선을 베풀어 칭찬을 얻으며 덕을 행해 널리 명성을 얻고 기도와 예배로 신앙생활의 모범을 보이는 성도가 있다고 합시다. 하지만 말씀을 읽는 것에 힘쓰지 않으며 말씀 따라 순종하는 것에 집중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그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는 일을 일상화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신 가운데 순종으로 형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